지금 스코어가 0개예요. 0개. 전반에 그 첫 홀에서 더블 보기를 해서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후반전 저 0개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명랑골퍼 조메시. 219. 바람 살짝 먹는다 생각하고요. 제가 오늘 슬라이스가 안 나니까 과감하게 한번. 어이구, 안 되죠 이러면. 서주세요 제발.
OB.
멀리건 쓰겠습니다.
명랑 잘 갔어요.
자, 멀리건 성공입니다. 네, 그린에만 올린다는 생각으로, 앞핀이면 좀 힘들잖아요. 그린에만 올린다는 생각으로. 백스핀. 아하, 쫄보 기질 나왔죠. 7m. 아하, 서주세요. 이거는 그래도 과감하게 퍼팅했어요.
명랑원 바바 조메시님 퍼팅할 차례일게요.
쫄보 아닙니다. 저 이제 쫄보 아닙니다.
Nice par.
힘은 들어가지 말고 one on 해야 됩니다. 올라가줘야 돼요. 올라가줘야 돼요. 아하.
Rough.
짧게 잡고요. 채를 살짝 핸드 퍼스트를 안 하고 6m. 와, 힘 조절 실패했습니다. 아, 무슨 생각으로 쳤는지 모르겠네요.
Ready.
네, 컨시드로 가죠.
Concede. Bogey.
6m면 사실 적인데
명랑원 바바 조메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왼쪽으로 꺾인 319m 거리의 파4홀입니다.
아니다. 저 정도 떨어지게 쳤어야 되는데. 여러분, 이게 멀리건을 확실히 다 쓰면은 조금 쫄리네요. 야, 너무 잘 맞았는데? 네? 너무 잘 맞았는데요?
Rough.
아까의 느낌을 기억해라, 조메시. 아까의 느낌을 기억해.
그렇죠. 살짝 손목을 썼는데 그래도 뭐
저는 똑바로 봤습니다.
똑바로입니다. 똑바로, 똑바로 제일 좋아하는 거죠. 똑바로, 똑바로.
Ready.
오버하지 말고 조메시. 약한가 봐요. 아하.
Concede. Par.
아하. 이거를 지금 잘 맞아서. 그렇죠. 그렇죠. 잘 갔죠.
Rough.
욕심 부리지 않고
Ready.
어차피 드라이버를 잘 쳤으니까 욕심내지 않고. 네.
Rough.
말과 다르게 힘이 들어갔나 봐요.
명랑한 바바 조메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거 올라가주면 좋은데. 아,
Bunker.
드라이버 잘 치고 이렇게 헤매면은 좀 기분이 안 좋아요. 뭔가 찝찝해요. 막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기분 나쁘게 배부른 느낌?
Ready.
더 살짝 열어서 올려보겠습니다.
Nice out!
컨시드 받아주면 좋죠. 그렇죠?
Concede.
컨시드 파! 잘 막았습니다.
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.
Ready.
참고하세요.
바람 타면 오른쪽으로요. 그럼 약간 이렇게 갈게요. 감사해요. 자세가 좀 무너졌는데 그래도 결과는 만족합니다.
Rough.
100은 조메시의 거리.
Ready.
조메시의 거리 실패!
Rough.
10 정도. 멈춰주세요. 멈춰주세요. 내리막이 있었군요. 야, 시원하게 굴러갑니다, 여러분. 야, 또 컨시드 작전 가야 돼요. 컨시드 작전. 약한가 봐요. 작전 실패를 오늘 좀 많이 하네요. 야, 이거 더블 보기 하겠는데?
우측으로
더블 보기 하겠어요, 여러분.
Ready.
가주세요.
Concede. Double bogey. Ready.
조메시는 뭐다? 100이다. 구독자가 100명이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구독자 100명 기원. 아, 90m. 90명이라고. 그만요. 네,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거 느낌이. 느낌 좋죠? 내리막 쫄지 않죠? 내리막 쫄지 않죠? 아하,
Concede. Bogey.
아쉽지만 그래도 쫄지 않았다는 걸로. 여기 앞에 그물을 뚫을까요? 못 뚫겠죠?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죠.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플러스 4한 거 지금 드로우.
OB.
<laughs> 아, 소리가 진짜 너무 예뻤다. 살아주세요. 아, 살았어요. 어려운 데로 왔어요. 어려운 데로. 누굴 탓하겠습니까? 제 탓이죠.
Rough.
야, 그림 바뀌었어요? 왜 바뀌었죠? 이 정도 가지고 왜 바뀌었지? 이거 넣어야 돼요. 이거 넣어야지. 넣어야 돼요. 넣어야지. 지금 더블 보기거든요? 진짜 살짝. 진짜 살짝. 그쵸. 이걸 넣어야지
Double bogey.
잘 막은 거예요. 저번에 그거의 기준을 잡으면 이제 욕심이 끝도 없어요.
죽나봐요. 죽나봐요. 아,
OB.
갑자기 또 슬라이스가 나는 조메시.
오, good shot!
이 확실히 몸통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쵸, 이게 돼야 되는데
Fairway.
잘 갔다.
Concede.
와우!
Bogey.
이거 오비 안 했으면은 버디네요. 오비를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 여러분 마지막 홀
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이번 홀은 511m 거리의 파5홀입니다.
Ready.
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좀 좁은데 내리막이라 보이지도 않고 약간 이쪽으로 해서 지금 막판에 슬라이스가 조금 나니까 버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분이 참 좋을 것 같아요. 돌아가는 길이. 일단은 산 거는 같아요. 그쵸? 좀 안쪽에 맞았는데 네, 나이스.
Rough.
사실 긴장이 많이 됩니다. 말도 하고 골프도 치고 이런다는 게.
Ready.
4번은 세게 치는 클럽이 아니라 길게 가는 클럽이다. 조메씨 알고 있지? 알고 있지만 안 되는 건 골프 이론이죠. 네.
Rough.
이론이죠. 과학적인 이론.
명랑한 바바 조메시님 수행할
알고 있지만 안 되는 거. 밀어버렸어. 좀 뭔가 스탠스가 안 맞았나 봐요.
Rough.
버디 기회는 물러갔네요, 여러분.
Ready.
죄송합니다. 어프로치 샷도 맨손으로 하면 좀 더 세밀하게 할 수 있는데 귀찮아서 안 벗는 거거든요. 소리는 안 좋았지만 왜 계속 사람 이거 기대하게 왜 계속 이거 왜 보여주지? 5m 지나갔는데. 아하,
Concede. Bogey.
제가 버디 마무리를 한다고 했는데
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.
오늘은 80개, 네, 버디가 하나, 둘, 버디를 2개 잡고요. 6, 6, 6, 네, 더블 보기를 3개나 했습니다.
그러면서 6개를 먹어버리고 총 플러스 8. 그래도 10개 밑으로 제 실력에 정말 잘 친 거라고 생각하는데, 생각은 하지만 저번 스코어가 너무 좋아서, 그리고 전반전이 사실 0개였잖아요. 그래서 기대를 한번 해봤는데 새로운 라베를 조금 자만했나 봅니다. 제가 조금 더 반성하는 명랑골퍼 조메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